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양악수술 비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양악수술을 했던 중앙대학교 병원 구강안면외과 홈페이지 가보시면 상세하게 비용 관련 설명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양악수술에 포함되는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술 전 검사 비용인데요. 여기에는 전신 마취 검사, 그리고 3차원 CT 촬영이 포함된 비용입니다. 전신 마취 적합도 검사는 약 30만원, 콘빔 CT, 엑스레이 3장, 사진 촬영은 약 15만원. 이 두 개를 합쳐서 수술 전 검사 비용은 45만원입니다. 두 번째, 양악수술 비용입니다. 수술 비용은 입원 후 퇴원 시까지 소요되는 제반 비용을 의미하며 포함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입원 수속 시 내야 하는 보증금 100만원과 수술료 및 관련 재료대, 전신 마취료, 6인실 기준 입원 병실료, 입원 기간 중 이루어진 투약, 검사 및 식사 비용, 주사 영양제 등이 수술 비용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수술 전 검사 비용과 두 번째 양악 수술 비용을 더하면 약 1,300만원입니다. 성수기, 비성수기 수술 비용이 다른데 저는 성수기 때 수술을 해서 1,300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총 비용은 재료 사용량, 검사 빈도, 투약 요량 등의 차이로 인해 약 30만원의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의 양악수술 총 비용은 검사 비용 더하기 수술 비용 더하기 입원 비용 등 거의 1,350에서 1,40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양악수술, 턱수술 비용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